안녕하세요. 문중고등학교 과학동아리 에스키모스입니다. 저희는 소금물전지 자동차 만들기를 주제로 온라인 멘토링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만들기에 앞서 연료전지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연료전지는 신재생 에너지의 한 종류입니다. 화석연료의 과도한 사용에 따른 지구온난화와 환경오염이 심각해지면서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연료전지는 신에너지 중 하나로 효율이 높고 공해물질이 배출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 배기가스 규제와 석유 가격 급등의 영향으로 친환경 자동차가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전기차와 함께 수소 연료전지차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연료전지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연료전지란 연료를 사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장치입니다. 연료전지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전기가 통하게 하는 물질을 말하는 전해질의 명칭이나 연료의 명칭을 따서 이름에 붙이는 것이 보통입니다. 전해질을 따라 이름 붙인 것에는 임산형 연료전지, 용융탄산염 연료전지, 고체산화물형 연료전지가 있습니다. 연료를 따라 이름 붙인 것에는 수소연료전지, 메탄올 연료전지가 있습니다. 각각의 물질에 대해 자세히 알 필요는 없지만, 연료와 전해질에 따라 작동 온도, 사용 목적, 효율 등이 달라지며, 연료 전지에서 이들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물은 수소와 산소라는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물에 전기를 가하면 수소와 산소로 분해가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연료 전지는 이러한 전기 분해를 역 이용하여 수소와 산소에서 전기 에너지를 넣습니다. 물이 수소와 산소로 분해되는 것과 반대로 수소와 산소가 만나서 물이 만들어지는 반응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이 과정에서 음전화를 가지는 전자가 이동하면서 전기를 만들어냅니다. 다른 여러 종류의 연료전지도 수소가 아닌 연료를 이용할 뿐 유사한 원리로 전기를 만들어냅니다. 연료전지는 보통의 전지와 다르게 연료를 공급받아 지속적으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고 발전 효율이 다른 방식에 비해 매우 높은 편입니다. 보통 에너지 사용 효율이 40에서 60% 정도이며 전지에서 발생한 열을 사용한다면 80% 이상까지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대기 오염 물질이 배출되지 않아 공해 문제가 없는 편이며 소음도 적습니다. 이러한 장점 때문에 여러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용되어 왔는데요. 역사적으로 아폴로 우주선에 탑재되었으며 잠수함의 동력원으로도 활용되었습니다. 현재는 연료전지를 사용한 자동차가 대표적인 응용 분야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2018년에 수소연료전지를 활용한 현대 자동차의 넥소가 처음 출시되었고, 2020년에는 서울시에서 수소버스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여러 장점으로 미래의 에너지원으로 꼽히는 연료전지이지만, 아직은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널리 사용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 만들어볼 소금물 전지 자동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소금물 전지는 앞서 말한 전기가 통하게 하는 물질, 즉 전해질로 소금물을 사용하는 전지인데요. 연료전지와 마찬가지로 화학적인 반응을 이용하는 전지입니다. 초기 형태의 전지도 지속적으로 전기를 만들 수는 없지만, 전지의 양극과 음극 사이에서 전자가 이동하는 화학전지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이용한 전지입니다. 연료전지까지의 발전의 시작이 된 최초의 전지는 어떤 원리인지를 알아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그럼 영상을 보며 함께 만들어 봅시다. 먼저 키트의 구성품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플라스틱으로 된 본체, 바퀴 4개, 알루미늄과 철판, 고무링 3개, 금속판 6개, 모터, 모터 기울기, 기어 2개, 긴축 2개와 짧은 축 1개, 드라이버. 솜니 두 2개 집게 두 개. 양면 테이프. 투 명. 컵 소금 나사가 모두 있어야 합니다 She falls over and steals all of the sheets. She don't care, she won't lose no sleep. Now, can you just move over? I don't, I don't need confidence. I shower myself with compliments. It took some time, but now it all makes sense. My baby is always late. A day early to the party, but that's okay. She's on my bed playing video games. I'm watching her over my shoulder. Still lying here wide awake. She rolls over and steals all of the sheets. She don't care, she won't lose no sleep. Now, can you just move over? that yeah. This. I shower myself with compliments. It took some time, but now it all makes sense. Baby is always late. A day early to the party, but that's okay. She's on my bed playing video games. I'm watching her over my shoulder. Still lying here wide awake. She rolls over and steals all of the sheets. She don't care, she won't lose no sleep. Now, can you just move over? you trying to say. Just not along when you get I didn't do that. You got me down. 소금물 전지 자동차를 다 만들어 보셨나요? 그럼 소금물 전지에 대해 조금 더 알아봅시다. 오늘 만든 소금물 전지는 최초의 전지인 볼타 전지와 유사합니다. 이탈리아의 과학자 볼타가 1800년에 만든 볼타 전지는 금속의 특성을 이용한 전지입니다. 철, 알루미늄과 같은 금속은 금속의 반응성이라 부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속의 반응성이란 금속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자를 얼마나 잘 잃어버리는지를 말합니다. 반응성이 크면 전자를 잘 잃어버리고, 반응성이 작으면 잘 잃지 않는 것이죠. 따라서 반응성이 다른 두 금속이 만나면, 반응성이 큰 금속은 전자들을 잃고, 반응성이 작은 금속은 전자들을 얻습니다. 볼타전지는 구리판과 아연판을 연결하여, 반응성이 더큰 아연이 전자를 잃고, 그 전자가 구리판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전기를 얻습니다. 우리의 소금물 전지도 같은 형태입니다. 금속인 알루미늄과, 금속은 아니지만 전자를 잃는 역할을 하는 흑연을 사용하는데요. 알루미늄, 흑연, 모터를 전선으로 연결하면 흑연에서 전자가 나와 모터로 흐르며 전기를 공급해주고 그후 알루미늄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러한 원리로 자동차가 작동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연료전지와 흑금물 전지에 대해 알아보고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개념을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로 연료전지를 비롯한 신재생에너지가 주목받는 배경 두 번째로, 연료전지의 정의와 연료, 전해질에 따른 명칭 세 번째로, 수소와 산소가 결합하여 물이 만들어지는 반응을 이용한 연료전지의 원리 네 번째로, 연료전지의 장점과 활용 사례 다섯 번째로, 금속의 반응성과 소금물 전지의 원리에 대해 배웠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과학적인 지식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과학과 친환경 에너지에 대해 더욱 흥미와 관심을 가지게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 재미있고 다양한 과학 영상이 저희 동아리의 유튜브 채널 에스키모스 온에 게시되었으니 많이 방문해 주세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